시각. 아침 운동을 위해 일찌감치 도장을 찾은 분들이 있습니다.
새벽 잠자리에서 일어나서 오셨으니까 시작하기 전에 몸을 좀 가볍게 좀 푸시도록 하십시오. 홍쌤 빈자리가 좀 차니까 요 단전을 좀.
수강생들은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 매일 아침 6시 30분에 시작하는 이 수업은 바로 국선도인데요. 하기 전에 명심할 게 있습니다.
정신이 일단 통일되고 깊은 숨 고르기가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일반적으로 숨을 쉬는데 가슴으로 숨을 쉬는 숨, 배를 가지고 숨을 쉬는 숨, 국선도의 호흡은 배꼽 밑에 아랫배에 단전을 중심으로 하는 숨, 깊은 숨쉬기를 하게 됩니다. 손가락에 조금 체중을 실어서 탁, 다시 반대로 뒤꿈치 그리고 오금이 좀 당길 정도로 셋, 넷, 다섯 돌려주십시오.
기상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데요.
천천히 돌려주세요. 발가락을 앞뒤로 몸쪽으로 할 때 엄지가 용천에 자극이 가도록.
기와 혈이 순환될 수 있도록 온몸 구석구석을 풀어주는데요. 이런 동작은 심신을 이완시키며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네, 반대로 돌립니다. 자, 숨을 깊이 마시고 지그시 눌러서 그 자리에다 의식을 딱 보내봅니다. 발을 바짝 당겨서 발등이 사타구니 안쪽으로 해서 왼손으로 무릎을, 오른손으로 발을 잡고 일단 가볍게 좌우로 좀 움직여주세요. 단전에 있는 기운이 손끝까지 쭉 뻗쳐짐을 한번 느껴봅니다. 쭉 뻗쳐보십시오. 가만히 앞으로 숙여서 발을 잡고 크게 좌우로 좀 움직여주십니다. 마지막에 살짝 당기면서 허리 쭉 펴시고 고개 한번 들어주십니다. 뒤로 손 짚어주시고
이처럼 국선도로 하루를 여는 이들 중에는 80대 어르신들도 꽤 계시다고 합니다.
쭉쭉. 자,
마음 가는 대로 몸 따라가는 대로 따라가 주면은 뭐 그 이상 좋은 게 없죠. 뭐 하고 나면 당장 계단이 가뿐가뿐 내려가집니다. 나이 들어도.
저는 여기 한 7년차 됐는데 우선 이제 나이가 들면 자세가 참 앞으로 구부러지잖아요. 근데 이제 이 국선도 하게 되면은 우선 자세부터 바르게 됩니다. 바르게 되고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뭐 꼿꼿한 할배가 되는 거죠, 이제.
준비 운동 후 본격적으로 단전 행공이 시작되는데요. 단전 행공은 명상과 단전 호흡을 말합니다.
발이 지금 11자가 되도록 해서 손을 가볍게 올려놓도록. 예, 잘하십니다. 편안하게.
야, 이렇게 차분히 집중하는 명상하는 시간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라의 화랑들이 산천을 떠돌며 심신을 연마하던 우리 민족 고유의 심신수련법 국선도. 누구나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물구나무 서기도 문제없다고 합니다.
이런 동작과 더불어 호흡과 명상을 같이 하는 것이 국선도의 특징인데요.
모든 흐름이라는 것이 굽어 있기보다는 펴져가 있을 때 흐름이 좋아지게 합니다. 차가 달리는데도 곡선 코스보다 직선 코스가 속력 내기가 쉽잖아요. 그렇듯이 이런 자세가 전부 우리 몸이 굽어 있는 것 갖다가 펴주는 게 이런 자세들을 가지고 너무 한 자세만 오래 하게 되면 힘드니까 적당한 인내심을 기르기 위해서 초보자는 조금 더 짧게, 이제 오래되신 분들은 조금 길게 하면서 이렇게 자세를 이겨내는, 거기서 자기 체력도 강건해지고 정신력도 아울러서 강해지는 겁니다. 자, 하나,
동작을 할 땐 호흡을 깊이, 천천히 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식을 신장을 강화시킨다 생각하시고, 둘, 크게 숨쉬기 하나, 준비, 하나, 뒷발 쭉 뻗으시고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쭉 뻗쳐서 발을 살짝 빼시고 틀어가지고 벽을 해서 쭉 한번 뻗치세요.
격렬한 동작은 아니지만 제대로 하다 보면 땀이 흐를 정도로 운동이 된다고 하는데요.
쭉 뻗쳤다가 그대로 상체를 최대한 젖혀줍니다. 발 쭉 빼시고 그대로 틀어서 왼쪽 발쪽으로 상체를 최대한 왼쪽 발쪽으로 상체를
신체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닦는 국선도. 수련을 할 땐 꼭 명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모든 동작은 몸에 맞게, 자신의 수준에 맞게, 그리고 너무 욕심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대로 오른 발쪽으로 상체를 바짝 숙이세요.
하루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
옆에서 대신해서 해달라고 하면 두 번은 말을 못해요.
행복하고.
내 돈 내라는데 와 빌려준 돈이
그래서 저녁에 잘 때 저녁 오후 되면 한 4시 되면 피곤하지 않습니까?
내가 언제 기분 좋으면 내 표정 보면 알잖아요.
피곤한 게 전혀 없어요. 근데 새벽에 안 하면 너무 피곤합니다.
농담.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laughs> 새벽에 나오려고 합니다.
오늘 다 잘하시네. 그래도 선수가
수련하는 사이 어느덧 출근 시간이 됐는데요. 도장에서 나온 수강생들이 향한 곳은 바로 인근의 공원. 오랜만에 야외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국선도에도 태권도처럼 그 무술 같은 요소가 있는 외공수련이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난이도가 좀 약한 외공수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끝이 머리 위로 쭉 기운이 쭉 뻗쳐집니다. 손목을 꺾으시고 어깨와 수평쯤 되었을 때 살짝 내리십니다. 가만히 내리십니다. 쭉 뻗쳐 밀어봅니다.
차가운 겨울 공기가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데요.
자, 손목 힘을 살짝 풀어주시고 안쪽으로 쭉 잡아당겨서 가슴이 쫙 한번 벌어지도록 손을 살짝 펴서 가슴 중단전 쪽으로 오른손이 밑으로 왼손이 위로 해서, 자, 그대로 손을 뒤집어서 저 하늘을 손바닥으로 하늘을 떠받친다 생각하시고 가만히 떠받치세요. 말을 타고 지금 활을 사냥을 할 건데 기마자세에서 활을 당기는데 이게 아니고 힘이 걸린 것처럼
자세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 매일 아침 수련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짧게는 몇 년씩, 길게는 20년 넘게 국선도를 하고 있는 사람들. 이들에게 국선도는 삶의 일부와 다름없다고 하는데요.
시선을 손끝 딱 쳐다보십시오.
혹독한 겨울을 보내면 찬란한 봄이 펼쳐지듯이 이처럼 수련 뒤에는 자신감과 건강이라는 달콤한 열매가 주어집니다.
새벽부터 이렇게 이제 수련을 갖다가 하고 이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업무 효율성도 굉장히 높아지고, 그리고 이제 직장에서도 인정을 받는 그런 어떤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예, 그래서 이거 뭐 국선도는 뭐 저한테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뭐 고마운 수련법이죠.